지금 이차 부등식에 대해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을 때 어떻게 푸냐. 지금 우리가 넘어온 것은 바로 이 코사인 문제 때문에 넘어온 거였어. 지금 뭐 때문에 넘어온 거냐? 코사인 x 빼기 삼, 그치? 그 다음에 이 코사인 x 더하기 이 코사인 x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애가 영보다 작다 그랬는데 얘도 어차피 우리가 치환하면 이렇게 이차 방정식이 된다는 거야. 그치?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t는 코사인 x로 놨을 때. 근데 지금 이제 부등식이 잘 안 되니까 선생님 풀어줄게요. 어, 인수분해 했어요. 두 근을 알파, 베타로 했고 이렇게 했어. 하나는 영보다 작은 부분이야. 하나는 영보다 큰 부분인데 영보다 작은 부분은 사이값이라고 했고 근에 영보다 큰 부분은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이게 왜 그러냐면 우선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 얘도 지금 양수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고 해. 그러면 그래프 이렇게 볼게요. 여기가 작은 게 알파, 큰 게 베타라고 놓는다면 맞죠? 어, 영보다 큰 부분, 영보다 큰 부분은 볼게요. 영보다 큰 부분은 바로 위에 있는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일 거야. 그러면 이걸 따졌을 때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아지는 게 돼버린다고 이렇게. 영보다 작은 부분은, 영보다 작은 부분은 이 밑에 부분이야. 밑에 부분을 살펴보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사이네. 그래서 큰 것보다 사이값이다. 이렇게 외우는 거라고. 그치? 그래서 부등식을 풀 때 양수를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 음수는 반대가 돼요. 그러니까 음수, 선생님 알지? 부등식은 양수랑 더 쉽게 가, 다가간다고. 그러니까 앞에 계수가 이 플러스 이, 숫자는 상관없어요. 위에 앞에가 양수만 가능하면 된다. 양수. 여기 앞에가 양수가 돼야 된다고. 양수. 어, 그랬을 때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작은 경우는 사이값. 이 경우는 뭐겠어? 작은 경우니까 어, 근이 삼이고 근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큰 것보다 작고 작은 것보다 크다. 이렇게 사이값을 만들어 버리면 된다고요. 이게 그 방정식에서 나오는 거예요. 문제를 풀게요. 그러면은 이런 그래프예요. 그래프도 한 번만 그려줄게요. 근이 칠하고 이인 부분이야. 그치? 영보다 크거나 같은, 우선 영인 부분은 이하고 칠이고 영보다 큰 부분은 이 부분, 칠보다 큰 부분, 그 다음에 이 부분, 이보다 큰 부분. 그치? 그래서 근은 어떻게 되냐면 어, 등호가 있으니까 x는 큰 것보다 커. 칠하고 이 중에서 큰 것보다 크고 어, x는 작은 것보다 작아. 근데 같다가 있으니까 같다만 붙여주면 된다고. 이렇게 풀면 돼요. 밑에서부터 이제 쉽게 풀 수 있어. 아, 마이너스 오하고 일인데 양수구나. 작, 어, 작어? 그러면 사이값. 큰 것보다 작고 작은 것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처음 본 사람 어렵겠지만 보자. 엑스 마이너스 구의 제곱이야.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된다고. 구. 완전 제곱식이니까. 그치? 어. 그리고 얘는 제곱수야. 제곱수는 다 모두 다 영보다 크다. 이해돼 안 돼? 그래서 얘 봐봐. 만약에 이제 이 문제는 이 문제랑 좀 헷, 이 문제랑 좀 비교해야 되는 게 엠 구 제곱이 영보다 크다. 이 경우가 있을 거야. 이거 두 개를 비교해서 설명을 해볼게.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구의 제곱은 영보다 작다까지 한번 해볼게. 영보다 작은 부분 있다 없다? 없어요. 제곱수를 해서 영이 되면 됐지 영보다 작은 음수를 만들 수가 없어. 어떤 수를 두 번 곱해가지고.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해서 플러스가 돼버린단 말이야. 그쵸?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래도 십육, 양수가 돼버려요. 영이 되는 경우는 영 곱하기 영. 어? 이 경우만 영이 된다고요. 그쵸? 이해돼요? 따라서 이 경우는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x는 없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혹은 뭐 불능이다. 그치? 뭐 해가 없다. 이렇게 쓰면 돼요. 예? 음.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식이고, 얘는 어떤 식이냐? 볼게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 이거 보면은 모든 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떤 수를 집어넣어? 얘도 x는 모든 수 이렇게 쓰면 돼요. 그치? 모든 실수 써도 되고 모든 수 써도 되고. 얘 같은 경우는 영이 되는 부분을 제외하지. 그래서 x는 구가 아닌 모든 수가 돼버려. 구인 경우는 영이 돼버리니까. 그 외에는 다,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 되죠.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 부분을 제외한 부분이 다 뭐라고? 영보다 크기 때문에 구를 제외한 모든 수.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은 구도 구, 심지어 구까지도 영이니까 모든 수가 다 어떻게 되는가? 포함한다는 거야. 이해되지? 지금 이거 설명하니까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게요. 이해돼? 됐지? 그래서 이거 동영상을 찍어놔야겠구나. 이거 볼게요. 선생님 설명을 했지. 영보다 작다 그랬어. 간, 존재 안, 안 존재? 제곱수, 제곱을 했는데 영보다 작은 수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있어. 허수. 허수. 복소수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
그치? 어, 허수인 경우만 얘를 제곱해버리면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서 허수가 나오는데, 허수는 실수가 아니니까 우리가 푸는 지금 복소수 분야를 빼고는 허수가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근이 없다라고 하면 돼. 근이 없다는 말은 우리 실수 내에서 근이 없다는 거야. 허수를 생각 안 해도 돼요. 허수는 딱 복소수 할 때만 생각해 주면 돼. 나머지는 그냥 실수 범위라고 생각하니까 얘는 근이 없어요. 아까 삼 번에서 설명했으니까 넘어갈게요.